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경상권 교육기부센터입니다. 오늘은 교육기부 모델학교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학교 수업 외에 학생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으셨던 선생님들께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교육기부 모델학교란 어떠한 학교를 말하는 것인지 알아볼까요? 교육기부 모델학교란 학교 안팎의 다양한 교육기부 자원을 초중등 교육활동에 적극 활용하여 단위학교 우수 사례를 창출하고 선순환적 교육기부 시스템 구축을 위해 교육기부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주관으로 2016년 시범으로 운영한 이후 매년마다 지역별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학생들에게 자신의 직업 및 전문 분야에 대해 기부로 교육을 진행해주고 계신 분들을 연결하여 다양한 진로에 대해 청소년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지원 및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다음으로 교육기부 모델학교의 장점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장점은 크게 욕구 기반 프로그램, 재정적 지원, 현판 제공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욕구에 기반한 프로그램은 선생님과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기부 모델학교를 운영하기 전 학교 담당 선생님과 희망 프로그램에 대해 논의하고 프로그램을 받을 학생들에게는 들어보고 싶은 수업 분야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저희 센터에서 가지고 있지 않을 경우 선생님과 학생의 욕구에 맞는 자원을 새로 발굴하여 프로그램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매 프로그램이 끝날 때마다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여 선생님과 학생의 프로그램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켰는지 확인을 하는 절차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재정적인 지원입니다. 교육기부 프로그램은 기부 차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원칙적으로 재정적인 지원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교육기부 모델학교는 저희 센터에서 프로그램에 필요한 재료비 및 교통비 등을 주어진 예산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산을 저희 센터에서 직접 집행하기 때문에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의 행정적인 번거로움을 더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교육기부 모델학교 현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모델학교로 선정 시 학교는 한국과학창의재단의 교육기부 모델학교 현판을 제공받게 됩니다. 현판은 학교의 홍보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선정된 교육기부 모델학교들은 어떤 프로그램들을 진행하였을까요? 교육기부 모델학교 프로그램은 다양한 교육기부 프로그램 영역 안에서 우선적으로 모델학교 측에서 원하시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기관을 견학하거나 체험을 할 수 있는 기관 방문형, 학교로 강사분들이 직접 방문하여 특강 및 체험 활동을 진행하는 학교 현장형, 그리고 비대면 수업 혹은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온라인 컨텐츠형이 있습니다. 실제 교육기부 모델학교 프로그램 진행 현장 모습을 잠깐 보실까요?
또한 제공되는 프로그램들은 모델학교 운영 전 진행되는 사전 간담회에서 원하시는 학사 일정을 말씀해 주시면 강사님과 일정 조율 후 진로시간, 방과 후 수업, 동아리 활동 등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다양한 장점이 있는 모델학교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을까요? 경상권역에 선정된 교육기부 모델학교는 총 10단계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교육기부 모델학교에 대해 더 궁금한 정보들이 있으실 경우 한동대학교 경상권 교육기부센터를 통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